자, 그럼 다시 4급이 배정한자 보겠습니다. 오늘은 양 양, 같을 여, 남을 여, 거스를 역, 펼 연. 먼저 양 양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래, 요것은 양의 얼굴 중에서 뿔을 강조한 그런 모양이라 한다 합니다. 그래서 자, 양, 그래, 양이다, 짐승이다, 소, 말, 양 할 때 양. 자, 들어가는 낱말 뭘까요? 그래, 양모 하면 되겠습니다. 양털, 그래, 양모 산업 할 때 양. 그 다음에 이제 산에 살면은 산양이라 한답니다. 산양. 그래. 또 이제 양자가 들어가는 것은 희생양 할 때, 예를 들자면 제사 같은 거 지을 때 소는 이제 사람 거기 농사를 짓는다든지 여러 가지 그래 소중하니까 이제 그 소 대신에 양을 사용해서 이제 제사 지을 때 그 희생양이라 한다 합니다. 희생양. 그래, 고기도 들어가고. 자, 그런데 이제 요 양자가 이제 다른 한자와 이렇게 붙여져서 이제 또 말을 만들어내는 게 있다 합니다. 그래, 그게 바로 큰바다 양, 그래, 태평양 할 때. 그 다음에 이제 또 이제 이거 밥식을 넣으면은 양에서 이제 밥식을 요래 넣으면은 기를 양이 되는데, 요렇게 쓰면은 글자가 너무 길어지니까 요걸 생략하고 그래 붙여가지고 그래 기를 양, 그래 봉양하다 할 때. 그 다음에 이제 예전에 이 글자는 훈민정음 당시에 이 글자는 그래 요즘은 시옷도 좀 되고 그래 이응도 좀 된다 한답니다. 그래서 요게 양자가 이제 상으로 발음할 수도 있습니다. 상. 그래서 이것은 이제 자세할 상, 그래 상세히 설명해 주십시오 할 때 자세할 상 가늘세. 그 다음에 이제 또 요게 있으면은 그래 상서상, 아 미안, 자, 상서상, 좋은 일이 일어날 것 같은 그런 상서상. 그래 요즘 보니까 예전에는 나는 상서로울 상으로 외웠는데 요즘은 로울이 빼지고 그냥 상서상 이렇게 대표 훈음이 나오네요. 예를 들어 대답다 같으면 예전에는 나는 대답할답으로 외웠는데 할이 빠지고 그냥 대답다. 예전에 온전전으로 온전할전으로 외웠는데 할이 빠지고 온전전 이렇게 자꾸 대표 음이 잘 나오네요. 자, 하여튼 양이다. 그래. 상서상에는 뭐 불상사를 당하다 할 때, 그래 우리들은 이제 많은 사람들은 모든 존재들은 그래 불상사를 당하면 안 되겠습니다. 자, 이제 양 양. 그 다음에 다음 글자는 이제 같을 여. 그래 계집녀가 여로 발음되면서 이제 입으로 하는 말을 따라서 한다 해서 같을 여. 자, 들어가는 낱말은 어떻게 지내십니까? 여전하십니다. 그래요. 할 때 그래 여전하십니다 할 때 같을 여 앞정.
또는 이제 시종여일, 처음과 끝이 한결같다. 그래, 보통 우리들은 이제 어떤 일을 할 때 처음에는 잘하다가 그런데 끝에 가면은 힘이 없어지고 또 집중력이 떨어져서 좀 못하고 좀 뭐라 소홀히 할 수도 있는데, 어떤 사람이 처음과 끝을 한결같이 해내면은 그래, 그 사람 대단하다 하겠습니다. 시종여일. 일일여삼추, 하루가 같다. 세 번 가을을 보낸 것 같이, 그래 3년 같다. 백문이 불여일견이다. 100번 듣는 것보다 한 번 듣는 것이 더 낫다. 자, 이제 요거 이제 같을 여는 이 정도 하겠습니다. 같을 여. 그래. 요렇게 쓰면은 뭐랄까, 너여 되겠습니다. 한문에서 좀 나오겠 너여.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용서할 서, 그래, 용서할 서. 자, 그 다음 글자 보겠습니다. 남을 여. 밥그릇에, 그래, 밥을 먹고도 남을 만큼 음식이 있다 해서 그 남을 여가 됐다 한답니다. 그래, 밥 식 형태하고, 이제, 요것은 나여가 되겠습니다. 나여, 나여. 그래서 음의 역할을 하고 밥이 있어서 남을 여. 자, 들어가는 말 뭘까요? 여가, 남을 여, 개를 가. 여가를 어떻게 보내십니까? 그 다음에 여분, 남을 여, 나눌 분, 여분의 음식. 그 다음에 여유롭습니다. 그래, 남을 여, 넉넉할 유. 그런데 이제 요 나여자는 집사와 이렇게 어원이 같다 한다 합니다. 그래, 집사. 그래, 뭐 기숙사 할 때, 요 집사. 그런데 요게 붙으면은 버릴사 되겠습니다. 버릴사. 그러니까 기벌히 버릴사 같으면 희사. 어떤 그 단체나 아니면 재난을 당한 사람들한테 돈이나 물품 같은 것을 이제 기쁜 마음으로 준다 해서 희사하다 되겠습니다. 희사하다. 그 다음에 요것은 이제 길이 서면은 천천할 서, 서행 운전하십시오. 그 다음에 요런 게 언덕 같은 게 뭐 이런 게 있으면은 들제 드러낸다 해서 그래 뭐 은행에서 공제해 줍니다. 얼마 좀 빼줍니다. 이렇게 할 때 들제 되겠습니다. 자, 다음 한자는 이제 거스를 역. 자, 원래 이 글자가 거스를 역이었다 한답니다. 사람이 거꾸로져 있는 모습. 그래, 거스를 역인데, 이제 책받침이 붙어가지고 이제 뜻을 더 정확하게 했답니다. 거스를 역. 자, 들어가는 말 뭘까요? 그래, 역적이다 하면 돼요. 거스를 역, 도둑적 또는 반역하다, 배반할 반, 거스를 역. 그런데 내가 예전에 책을 보니까 그래, 뭐 임금님 앞에서 이제 그래 신하가 뭐라 말, 그 이제 아뢰일 때 누가 역적을 뭐 했습니다. 누가 뭐 그런 반역을 일으켰습니다. 그런 표현을 쓰기보다는 물론 쓰겠지만 이런 것도 좀 쓰는 것 같습니다. 그래. 바퀴 자국괴, 불괴, 누가 누가 불괴의 마음을 품었다 하옵니다. 이런 식으로 불괴, 아닐불, 바퀴 자국괴, 예, 반역이나 모반 같은 거 다른 식으로 표현하는 게 불괴인 것 같습니다. 그래, 불괴.
자, 거스를 여. 다음 글자 보겠습니다. 다음은 펼 연. 물결이 넓게 퍼져 있다는 의미에서 그래서 펼 연이 되었다 합니다. 그래, 삼수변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범인 또는 동방인, 요 인자가 이제 연으로 되었다 합니다. 그래서 물결이 넓게 퍼져 듯이 이제 말을 사람들 앞에서 하면은 연설, 그래, 연설. 또는 재주를 실제로 행하면은 연기하다, 그래, 연기. 또는 재주기자, 그 다음에 이제 연극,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간다 합니다. 펼 연. 근데 이제 예전에 학교에서 배울 때 보면은, 그래, 연역법이 있겠습니다. 그래, 연역법. 이거 풀역 되겠습니다. 풀역. 실뭉치가 있다면 거기서 실을 자꾸 자꾸 풀어내듯이 어떤 실마리 같은 걸 자꾸 자꾸 끄집어내는 게 이 풀역 되겠습니다. 그래서 연역법은, 그래, 연역법은 이제 예를 들자면 어떤 전제가 있고 사람은 죽는다. 뭐, 그 소크라테스는 사람이다. 그래, 그래서 소크라테스는 죽었다. 이게 맞는지 모르겠지만, 그래, 이런 식으로 가는 거 연역법 되겠습니다. 반대말은 귀납법, 돌아갈기, 드릴납, 법. 한번 써보겠습니다. 돌아갈 기, 그래, 기, 기, 그래, 이렇게 기, 그 다음에 납, 납은 드릴납, 드릴납, 그래, 법법. 자, 그러면 오늘 했는 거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양 양 같을 여, 남을 여, 거스를 역, 펼 연. 그래, 자, 잘했습니다.